안녕하세요. 친절한 정원씨입니다. 그동안 촬영을 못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올려주셨던 정발술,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에 대해서 앞으로 촬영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정발술에 대해서 뿌리 몰딩하는 것들, 데드 man brush를 사용하는 것들, 네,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앞전에 제가 그 변경한 부분들 2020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2020년도에는 2019년이랑 다르게 네, 정발술은 2019년 변경전에는 이용용 드라이어 일자 빗으로만 전체 드라이를 했거든요. 근데 2020년도에는 이용용 드라이와 브러쉬, 일자 빗을 사용해서 기초 작업을 데드 man brush로 뿌리 몰딩하고 빗으로 마무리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자 빗을 사용하여 기초 작업은 데드 man brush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데드 man brush로 뿌리를 살리고 그 일자 빗으로 전체적으로 네, 스타일을 마무리하라는 거예요. 세부사항에 들어가시면 자, 이용용 드라이어와 브러쉬, 일자빗을 사용해서 기초 작업은 데드 man brush로 뿌리 몰딩하고 빗으로 마무리 스타일링 하시오. 단 가르마는 마네킹의 좌측 7:3 가르마를 하시고, 자, 이렇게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명시되어 있는 순서대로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인 테크닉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작업 순서는 수건 대기, 그 다음에 핸드 드라이 하기, 정발제 도포하기, 그 다음에 머리 정발하기, 정리정돈입니다. 자, 유의사항은 두발을 기초 손질한 후에 마네킹의 두발 성질에 적합한 정발 용품을 선택. 그러니까 헤어 제품을 바르니까 우리는 헤어 로션이나 포마드를 사용해서 믹싱을 하든지 단독으로 사용하든지 선택하시면 되고, 또 사용하되 작품의 초점 크기, 흐름 및 전체 조화미가 있도록 정발하며 필요시에는 작품에 고정을 하시오라고 유의사항이 돼 있습니다. 정발은 어떤 머리에 하나요? 우리가 네, 보통 머리랑 또 네, 상고형 머리에 시술을 하고요. 자, 저는 미리 목대를 해놨고 머리는 수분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입니다. 자, 수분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마드와 헤어 로션을 적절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머리에 수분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어 로션을 조금 더 바르시면 좋겠죠. 근데 아무튼 고정력은 포마드가 고정력이 있기 때문에 겉에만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3대7 왼쪽 가르마를 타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마다 뒤에서부터 뿌리를 살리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옆에서부터 또 뿌리 살리시는 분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일자빗을 사용해서 왼쪽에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순서대로 저는 그냥 뿌리를 살리겠습니다. 그거는 배우시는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뿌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뿌리를 먼저 이렇게 살리시고 빗을 밑으로 하셔서 위쪽으로 살짝 이렇게 가르마가 내 눈에 안 보이게끔 이렇게 살려야 확실히 뿌리가 살려집니다. 하나, 둘, 셋. 열을 주는 것보다 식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바로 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C컵으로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하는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네, 이쪽 편에도 살리는데, 자, 이쪽 편 살릴 때는 저는 몸이 이렇게 뒤로 가는데 열을 다하기 전에 이미 뿌리를 빗질을 해서요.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살짝 빗질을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네. 앞쪽을 더 살리실 거면, 자, 이렇게 빗이 따라가시는 것보다 빗질을 해서 앞쪽을 살짝 더 들어주면 이 라인 자체가 자, 일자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볼륨이 더 많이 형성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앞쪽을 또 따로 이렇게 더 세우시고 싶으시면 세울 때 뒤에서 세우면 앞으로 좀 끌어당겨 주시면 여기 자체 높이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뿌리를 살리시더라도 항상 뿌리 가까이에 열을 주시고 빗질을 하실 때 바로 빗질하지 마시고 항상 식혀주셔야 됩니다. 자, 뒤쪽이라서 안 보이실 건데 우선 뿌리를 살리겠습니다. 자, 이때부터가 중요한데요. 자, 뒤쪽으로 넘기셔도 되고요. 자, 이제 사선으로 내가 하려고 하는 방향을 정확하게 자, 뿌리를 빗질을 가지런히 해서 뿌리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
지금 이 뎁맨으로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우선 뿌리를 잡는 용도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가지런한 빗질, 여기 살리려고 하는 뿌리, 그죠? 살리시고요. 자, 안쪽에 볼륨감이 형성이 되셔야지만 위에 모발이 내려오더라도 어떻게 되겠어요? 네, 볼륨감이 형성돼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일자빗으로 전체 마무리를 하긴 할 건데 저는 우선 한번 뿌리를 꺾어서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뿌리를 한 번 더 꺾어서 하나, 둘, 셋, 네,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한번 잡아주고 일자 브러쉬를 하시면 훨씬 더 볼륨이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실히 저는 빗으로 한 번 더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맞출 부분, 네, C컬을 만들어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요. 뒤쪽도 뿌리를 잡은 부분을 끝에 C컬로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자, 나중에 그 둥근 부분은 상세로 한 번 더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모발이 정발을 하면서 내 몸도 같이 돌아가 주셔야 돼요. 자, 이때부터는 사선으로, 크게 사선으로 해서 뿌리부터 쫙 제껴주시면 돼요. 나 모발이 너무 이렇게 쑥 밑으로 내려온다, 흘러져 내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포마드 양이 작은 건 아닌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볼륨을 많이 안 살려도 되는 부분은 안 살리셔도 되고요. 근데 왜 그 뎁맨으로 하는데 왜 이렇게 다시 해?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우선 뎁맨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저는 일자빗으로 또 각을 세우는 게 있어서 항상 정발을 하실 때는 저는 일자빗을 사용해서 확실히 각을 한 번 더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자, 주변 정리를 어느 정도 하시고요. 자, 냉타올을 손으로 감싸겠습니다. 냉타올을 감싸는 이유는 옆에를 깔끔하게 다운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냉탕 온도, 자, 뿌리를 먼저 이렇게 낮춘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자, 2019년이랑 2020년의 차이를 말씀드렸죠. 다른 건 사실 형태가 변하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단 우리가 빗으로, 일자 빗으로 우리가 뿌리를 살리고 C커브를 만들어서 볼륨감을 형성했다면, 이제 일자 빗이 아니라 이제 뎁맨 브러쉬로 먼저 뿌리 작업을 먼저 해주시고 이제 전체적으로 쉐입을 잡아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 정발술 변경사항이었고요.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강의 자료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